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TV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전국 아파트, 어, 거래량과 상승률을 비롯해서, 어, 작년 한 해 이천이십일 년 아파트 지역별 매매 전세 수급 지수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고양시 아파트 매수 거래량, 고양시가 특례시로 출범한다는 내용, 일기 신도시 재건축의 기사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불어서 일산 테크노밸리 착공에 대한 소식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매매 가격 증감률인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까지, 어, 케이비부동산 자료입니다. 어, 고양시 같은 경우는, 어, 작년 일 분기 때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는데요. 진한 주황색일수록 상승률이 높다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평택, 안산, 그리고 시흥, 의왕시 등, 어, 진한 주황색이 많은 곳을 제가 좀 체크를 해보았고요. 세종시 같은 경우는 작년 칠월부터, 어, 마이너스 상승률을 보여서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 증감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케이비부동산 조금 전에 자료로 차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전국의 아파트 매매 상승률입니다. 그리고 서울의 아파트 매매 상승률인데요. 어, 비슷한 그래프의 모양을 하고 있고요. 전국이 조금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 수도권은 더 높게 나타났었고 경기도가, 어, 이 세 곳보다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고양시는 작년 일 분기에 상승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났었고 또 인천 같은 경우는 어, 사월 달부터 해서 다른 지역을 모두 앞서서 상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십이월, 작년 십이월 말부터 지금 현재까지는 영 퍼센트대의 상승률로 굉장히 상승률이, 어, 둔화되고 있는데요. 어, 대출 규제라든가 금리 인상 그리고 선거 등으로 인해서 정책 변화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매매 수급 동향입니다. 매매, 매매 수급 동향은 매수 우위 지수로 나타내는데요. 매수 우위 지수는 영부터 이백 사이의 그, 어, 지수로서, 어, 백을 기준으로 해서 백을 초과를 하면 매수자가 많은 매도자 우위 시장이고 또 백 미만일 때는 매도자가 많은, 어, 매수자 우위 시장을 나타냅니다. 전국의 매수 우위 지수는, 어, 이 분기 때는 매도자가 많고 삼 분기 때는 매수자가 많은 시장이었습니다. 서울도, 어, 비슷한, 어, 그래프 유형이고요. 수도권도 비슷하게 매수 우위 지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경기도도 비슷하게 나타났지만 조금 더 그 폭이, 어, 높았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어, 매수자가 많은 시장이 훨씬 어, 작년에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십일월 정도 되어서 매도자가 많은 시장으로 돌아섰고요. 제주도도 상승률이 높았다 해서 갖고 와봤는데요. 역시 제주도도 어, 매수자가 많은 시장을 기록하다가 십일월쯤에 매도자가 많은 시장으로 돌아섰는데요. 외지인 투자라든가 국제학교 수요로 인한 매수 수요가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어, 매도자가 많은 시장을 어, 이 여섯 곳이 모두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 수급 동향인데요. 전세 수급 지수 역시 영부터 이백 범위 이내인데요. 지수가 백을 초과할수록 어, 전세 공급 부족을 나타냅니다. 어, 전국의 어, 전세 수급 지수는 백육십에서 백팔십 사이로 역시 공급 부족이 많았습니다. 어, 서울도 어, 공급 부족인데 전국보다는 조금 어, 덜한 편이고요. 수도권의 전세 수급 지수, 경기도의 전세 수급 지수 어, 비슷한 그래프 모형을 나타내고 있고요. 서울은 작년 팔월에 어, 공급 부족이 가장 심했던 때였습니다. 다음은 어, 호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상승률은 둔화가 되었지만 제가 있는 이 고양시 일산동구 마두동의 칠 단지 아파트는 어, 매매가가 어, 호가가 그대로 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거래량이 어, 줄고 상승률이 축소되어도 어, 호가가 낮아지거나 하지는 않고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전월세 같은 경우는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 전월세가 귀해서 저희 단지 같은 경우는 어, 한두 건이 있었는데 전세 네 건, 월세 한 건으로 조금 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경기도 아파트로 서울 거주자가 매수한 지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한국부동산원 자료입니다. 고양시가 삼천삼백육십육 건으로 서울 거주자가 가장 많이, 어, 매수한 경기도 지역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남양주시, 그리고 용인시, 의정부시, 부천시, 수원시, 또 평택시, 김포시, 시흥시, 안양시 순으로, 어, 서울 거주자가 경기도에 있는 아파트를, 어, 매수한 지역의 매매 건수입니다. 다음은 고양시 아파트 매수 거래량인데요. 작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어, 한국부동산원 자료로 차트 만들어 보았고요. 고양시는 작년에 아파트 매수 거래량이 만 천칠백구십육 건이었는데요.
고양시에서 고양시 아파트 매수 거래량은 사천칠백사십구 건으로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에서 고양시 아파트 매수 거래량은 이천육백칠십칠 건, 어, 서울에서 경기도와 고양시를 제외한 서울에서 고양시 아파트를 매수한 거래량은 삼천삼백육십육 건이었습니다. 또한 서울시 그리고 경기도, 고양시를 제외한 기타 지역에서는 고양시 아파트를 매수한 거래량은 천네 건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 발표한 머니투데이의 기사 내용인데요. 일기 신도시 용적률 규제 완화로 십만 가구 공급한다는 윤석열 후보가 밝힌 주택정책입니다. 분당과 일산 등 일기 신도시를 통해서 토지 용도 변경과 종상향을 통해서 용적률을 추가하고, 어, 재정비 사업을 추진하면 십만 가구 이상을 추가로 공급한다는 내용인데요. 일기 신도시의 평균 용적률은, 어, 백육십구에서 이백이십육 퍼센트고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법적 상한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에 육박한 곳도 있어서 윤 후보는 용적률을 포함한 다양한 규제를 완화해서 사업의 수익성 개선과 주민의 부담 완화를 약속을 했는데요. 어, 제가 있는 일산 같은 경우는 용적률이 약 백팔십 퍼센트 후반대이기 때문에, 어, 재건축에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참고로, 어, 분당 같은 경우는, 어, 용적률이 이백십 퍼센트 정도로, 어, 되었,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일기 신도시 규제 완화에 대-, 대해서는, 어, 작년 십이월 고양시, 성남시 등 다섯 개 시 시장들이 일기 신도시 활성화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 윤 후보가 밝힌 일기 신도시의 공급 대책에 대해서, 어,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는데요. 왜냐하면 많은 시간과 돈이 드는 삼 기 신도시 건립보다는 교육과 교통 등, 어, 이미 기본적인 인프라가 다 잘 되어 있는 일기 신도시의 용적률 상향만으로도 공급 확대가 가능하다고, 어, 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일기 신도시에만 용적률, 용적률 특혜를 준다는 점과 재건축 규제 완화에 따른 집값 급등 우려도 있다고, 어, 머니투데이 기사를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고양시가 일월 십삼일 인구 백만 특례시로 출범하는 내용인데요. 어, 특례시가 되면 무엇이 좋아질까요? 어, 몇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특례시 권한 이양이 되고 생활 에스오씨, 시민복지 확대가 되는데요. 생활 에스오씨는 대규모 에스오씨와는 다르게, 어, 일상생활에 필요한 필수 인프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어, 특례시가 되면 총 여든여섯 개 기능과 삼백여든세 개의 단위 사무로 구성이 되어서 정부 및 경기도로부터 재정과 행정 권한을 받기 위해서 협의를 진행하고, 지난해에 모든 동에서 주민자치회가 출범해서 자치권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올해는 다섯 개 동 행정복지센터가 신설이 되어서 또 행정서비스가 향상됩니다. 그리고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으로 인해서 대형 일자리를 마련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워진, 어, 소상공인과 노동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어, 그리고 일산 테크노밸리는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지장물을 철거하는 착공이 이미 시작이 되었었는데 어제 일월 오일 날, 어, 일산 테크노밸리가 착공되었습니다. 바이오나 메디컬 등, 어, 기업 유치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작년에, 어, 착공한 고양방송영상밸리, 씨제이 라이브시티, 그리고 성사혁신지구 등 대형 일자리 사업을 또 순-, 순조롭게 진행한다고 하고, 킨텍스 제삼 전시장은 시행사 선정 및 실시 설계 용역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제일 중요한 일산의 교통망입니다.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된 철도 노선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고양 은평선, 또 인천 이 호선 연장, 일산선 연장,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대장 홍대선에 대한 계획과 협의를 추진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선, 그리고 인천 이 호선 연장, 또한 그 일, 일산선 연장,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그리고 대장 홍대선 신설, 그리고 능곡에서 의정부까지 가는 교외선, 어, 단선 전철을 개통할 예정인데요. 서해선은 일산역까지 연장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개통 예정이고요. 교외선은 예, 능곡에서부터 의정부까지 가는 교외선은 이십사 년 하반기에 통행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교육과 산업, 연구 체험이 가능한 드론 센터가 완공될 예정이고요. 어, 이미 대, 어, 고양 대덕 드론 비행장은 작년 십이월 이십일 날 개장이 되었습니다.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신재생에너지원을 확대하고 쌈지공원, 도심공원 등 녹지도 조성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양시가 특례시가 되면 교통 호재와 이런 발전 호재들에게, 어, 더욱더, 어, 확실하고 빠른 추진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고양시 누리버스 노선인데요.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 날 개통이 된 고양 누리버스는 외진 곳곳의 마을을 모두 누린다는 의미의 버스 정책 사업입니다. 편리한 곳을 더 편리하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소외된 곳에 최소한의 혜택이라도 돌아가도록 정책의 전환을 모색한다는, 어, 이재준 고양시장의 교통정책 목표인데요. 덕양과 일산의 균형 있는 교통정책이라고 합니다. 노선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장항지구 출퇴근 지원하는 엔 공공일, 어, 노선이고요. 식사지구 일대 노선, 그리고 킨텍스 관광지구 일대 노선, 관상동 일대 노선, 지축지구 일대, 그리고 송산동 일대 노선입니다. 오늘은 전국 아파트 거래량과 상승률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일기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기사 내용, 고양시 아파트 매수 거래량 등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